그래도 전류는 비슷하게 잡히는 것 같아요. 멀리 있어도. 근데 뭐
그래서 좀 점점 약, 약해지는 것만.
약해지는 것만?
그 점점 약해지죠.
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
어? 내가 지금 마음속에서 약해진다고 생각해서 그런가? 좀 약해지는, 점점 내 쪽으로 오는 거.
음, 그래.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음, 자석을 갖다 대면?
좀 더 센 자석으로 하면 좀 더 빨리 어?
센 자석으로 하면 전류는 비슷한 것 같아요. 총량, 어.
떨어지는 게 더 빨리 떨어지죠.
그런가?
그쵸, 떨어지죠.
음. 내, 네오디뮴 갖다 대면.
네오디뮴 바꿔볼게.
음.
자꾸 옆에 붙네. 어? 분리해야 되나?
이건 흐른다고 봐야 될까? 안 흔들, 안 흐른다고 봐야 될까?
어딜 타고 흐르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. 이게 이렇게 물면 그런데
음. 음.
이렇게 되면 안 돼.
안 돼요?
그러니까 자석에 붙는 쪽으로. 붙었잖아요. 이렇게 붙도록 하면
끝에는 안 붙어요? 끄트머리에는?
붙는데 옆으로 붙으려고 해요.
옆으로? 그럼 이게 위아래 자석인가 보다, 엠에스가. 아닌데? 옆으로도 붙어야 되잖아. 그럼 전류는 안 보, 안 보이는데.
영.
영?
이게 내 손 때문인가?
한번 손, 손. 그래도 영. 붙은 거잖아.
네. 근데 찝으면 흘러.
찝으면 흘러?
그러니까 이게 찝으면 흐르는 게 이 옆면을 타고 전류가 흐르는 것 같아요.
음.
찝으면.
옆면을 타고? 어렵다. <laughs>
근데 여기 속으로는 못 흐르는 거죠.
속으로 못 흐른다는 게?
어, 왜 흐르지? 약간 영이었는데?
그러니까 이유를 모르겠어요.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. 음.
음, 영이었는데?
지금은? 변화가 없죠. 음. 손을 떼도? 어.
어? 왜 아까 영이었는데? 어, 됐다.
<laughs>
어, 됐다. 영 됐다.
뭔가 지금 내가 원하는 결과대로 나오길 막 <laughs> 조작하는 것 같은데 그 이유, 규칙성이 없어. 음. 왜 그런지를 알 수가 없어.
그리고 마음속으로 계속 보면 전류는 줄어드는 거고, 하지만 그게 내 마음대로인지. 근데 계속 이백 아까 유지는 되는 것 같아요.
예, 이백은 다 똑같아요.
근데 감소하고 있는 것 같긴 해. 점점점.
음.
전류가 왜 강하하는지.
그리고
네.
그러면
또 돼.
아까는 분명 영이었는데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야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